문자 북극을 보내셔서 월 10,000원의 정기후원에 동참해주세요. 감사선물로 북극 콘텐츠를 보내드립니다. 지금 북극에 당신의 관심이 필요합니다. 북극 문자 주세요.
언니 쉴 때 두고 와. 꾸꾸. 엄마 꾹꾹이 해줘. 꾹꾹이 해줘. 꾹꾹이 해줘라. 아야, 아파. 안녕하세요, 릴리안입니다. 오늘은 제가 특별히 자주 하는 운동법을 알려드릴 건데요.
원래는 제가 운동하는 거 안 좋아해요. 근데 이 위장 운동은 계속 해주고 있어요. 말 그대로 위에 자극을 주는 운동인데 이 자극을 줘서 위가 활발하게 운동하게 해주는 거예요. 위를 잘라냈기 때문에 위는 제 기능을 다시 잘 하지 못한다고 해요. 하긴 하는데 이제 완벽하지 못하는 위 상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자꾸 단련을 시키고 근육을 자꾸 이제 자극을 시켜주면 도움이 된다고 해서 제가 이제 위 운동을 좀 하고 있는데 식사 후에 주로 저는 관리를 해주는 편이에요. 먼저 첫 번째 이제 손쉽게 할 수 있는 동작이 그냥 맨손으로 하는 방법이거든요. 지금 제가 네일을 받은 상태라서 이제 피부에 상처 날까봐 이제 맨손으로 잘 하진 않지만 그래도 이제 일단 해볼게요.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 여기 배에는 다 갈비뼈가 있죠. 이렇게 이 갈비뼈 아래쪽이에요. 갈비뼈 아래쪽을 이 손가락 끝을 이용해서 꾹 지그시 눌러줍니다. 그러니까 누르면 속이 불편할 정도로 쭉 눌러줘요. 이렇게 눌러서 아랫배 쪽으로 쭉 내려줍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아랫배까지 이렇게 아랫배까지 쭉 내려줘요. 그냥 손가락 끝으로. 그리고 이 명치 부분 있죠. 가운데 이 부분 마찬가지예요. 손가락 끝을 이용해서 쭉 누르고만 있어도 사실 도움 되거든요. 아랫배까지 내리지 않아도 돼요. 그래서 꾹 누르면 이게 안에서 <laughs> 배에서 꾸르륵 거리는 소리 들려요. <laughs> 소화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정말 이럴 때 속이 시원합니다. <laughs> 꾸르륵 꾸르륵 거리는 소리가 공기방울이 터지는 것처럼 이렇게 쭉 이제 들려요. 그래서 명치부터 배꼽까지 이렇게 쭉 눌러주시고 갈비뼈 아래쪽 손가락 넣어서 이렇게 쭉 넣어주면 정말 시원합니다. 소화 잘 되고. 그리고 이거는 누워있는 상태에서 해주면 제일 좋아요. 누워있는 상태가 힘이 더 잘 들어가더라고요, 저는. 그래서 저는 주로 자기 전에 많이 하는 편이에요. 그리고 두 번째가 폼 롤러를 사용하는 방법이에요. 이제 집에 폼 롤러가 있으신 분들은 그 폼 롤러 쓰시면 돼요. 저 같은 경우는 폼 롤러가 두 가지가 있어요. 이게 하나는 이거 그냥 아무 모양 없는 이렇게 큰 거 있죠. 근데 사실 이렇게 큰 거 필요 없어요. 큰 거 필요 없는데 저는 이제 다른 운동 때문에 이 큰 거 가지고 있어서 굳이 사지 않고 이걸 이제 사용을 했었는데 그냥 이거 위에 엎드려 있으면 돼요. 여기 갈비뼈 아래 부분 있죠. 여기다가 딱 대고 그냥 엎드려서 위아래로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면 얘가 이렇게 이렇게 굴러갈 거 아니에요? 그러면 위부터 장까지 다 자극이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 폼 롤러를 사용을 하는 방법이 있고, 그리고 이 폼 롤러는 사실 아무 돌기 같은 게 없어가지고요. 저는 이것보다도 이걸 많이 써요. 이거. 돌기가 이렇게 있어요. 이렇게. 근데 이거 예민하신 분은 추천하지 않을게요. 이거 진짜 아프거든요. 똑같아요. 그냥 이거를 배 위에 이렇게 눌러서 자극을 주는 경우가 있지만 저는 이렇게보다 이거를 바닥에 놓고 이 위에 엎드려서 자극을 많이 주는 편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엎드려가지고 이렇게 갈비뼈 아래로 이렇게 아랫배까지 이렇게 하면 마찬가지 <laughs> 꾸르륵 꾸르륵 소리가 나면서 난리가 나요. 그렇게 해서 사용을 합니다. 이거 쓰실 때 되게 조심하셔야 돼요. 왜냐면 다칠 수 <laughs> 있으니까. 갈비뼈가 물론 쉽게 다치는 뼈는 아니지만 혹시 모르니까 다칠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는 게 좋고, 그리고 이제 세 번째가 뭐냐면 듀오볼이에요. 이렇게 생긴 거. 네, 이게 제가 최근에 많이 사용하는 아이예요. 굉장히 가벼워요. 그리고 이거 가격도 얼마 안 해요. 얼마 안 하는데 이거는 이제 주로 도수 치료할 때 사용하는 듀오볼인데 이거를 그냥 <laughs> 이렇게 잡고요. 똑같아. 그냥 위 아랫 부분 있죠. 여기 명치 부분도 꾹 눌러주고 이 갈비뼈 아래도 꾹 눌러줘요. 그러면 손가락으로 누르는 것보다 훨씬 효과가 좋아요. 진짜 손가락은 힘들잖아요. 근데 이걸로 그냥 꾹 누르면 진짜 너무너무 속도 빨리 편해지고 이렇게 이렇게 눌러주면 너무너무 좋습니다. 그래서 저는 요즘에 이 듀오볼을 써요. 이 듀오볼을 쓰는데 폼 롤러 사실 분들 있으시잖아요. 이 영상 보고 폼 롤러 사실 거면 그냥 이거 사세요. <laughs> 이게 부피도 작고 보관하기도 편해서 너무너무 좋습니다. 그리고 네 번째가 이제 호두를 이용한 손지압인데요. 우리 손바닥에는 우리 몸의 장기에 관련된 혈들이 다 있다고 하죠. 그래서 저는 호두를 늘 가지고 다녔어요. 제가 지금 여기 지금 호두를 제가 안 갖고 왔는데 예전에는 늘 갖고 다녔었어요. 이제 호두 아니더라도 지압하는 거 있죠. 동그랗게 생겼고 뾰족뾰족하게 생긴 거, 그거 가지고 다녀도 좋아요. 그래서 그렇게 손을 자꾸 지압을 해주면 참 좋은데, 손 지압에 대한 꿀팁을 알려드릴게요. 보통은 많은 분들이 여기 이 부분 있죠. 엄지와 검지 사이 이 부분, 이 부분을 많이 누르시더라고요. 이렇게 이렇게. 친구들도 아, 나 체한 것 같아. 그럼 다 여기를 이렇게 손 가져가서 만져주잖아요. 물론 여기도 되게 좋죠. 그런데 저는 여기보다는 이 가운데 손가락에서 이렇게 꺾으면 이렇게 여기 손가락 연결이 되죠. 이렇게 마디가. 저는 여기를 눌러줍니다. 여기 눌러주면 체했을 때 진짜 아파요. 그런데 자꾸 만져주면 조금씩 속이 좀 편해집니다. 그래서 저는 주로 여기를 만져요. 물론 여기도 많이 만져주지만 여기 이 부분을 좀 많이 만지는 편이고요. 그리고 두통이 있다, 머리가 아프다, 그럼 이 가운데 손가락 끝에 손톱이 있잖아요. 이 손톱의 양쪽 여기를 이렇게 꾹꾹 만져줍니다. 그러면 두통도 좋아져요. 그래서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겠어요. 괜히 약으로 먼저 드시지 말고요. 두통이 있으면 여기 살살 만져도 정말 아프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좀 풀어주시는 것도 굉장히 효과적이에요. 그래서 이런 거 잘 이제 알아주시고 써 먹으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다섯 번째 가장 좋은 건요, 걷기 운동이에요. 이제 먼저 덤핑이 심하신 분들은 살짝 10분 정도 벽에 비스듬히 이제 기대어 쉬어주시고요. 좀 괜찮아지시면 집 주변 놀이터 이렇게 한 바퀴라도 돌고 오세요. 그러면 속도 편해지고 소화도 잘 되고 참 좋을 거예요. 그래서 속이 좀 편해지시기 바랍니다. 이 다섯 가지 알려드린 위에 좋은 운동은 이제 환자분 아니더라도 누구나에게나 좋은 운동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. 평소에도 위가 좀 안 좋으신 분들 있잖아요. 자꾸 위생천이나 가스알면서 이렇게 이제 약에 의존하지 마시고요. 이런 민간요법이라고 해야 될까요? 이런 걸로 좀 도움을 좀 받으시고, 또 이런 적절한 운동, 위장 자극 주는 운동을 통해서 좀 위를 단련시켜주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, 자기 전에 한 번씩만 해줘도요 정말 좋을 거예요. 그래서 오늘 지금 이 순간부터 한번 따라 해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. 네, 오늘도 영상 여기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다음번 영상에서도 더 좋은 정보 많이 드려보도록 노력할게요. 감사합니다.